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EBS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16강 주제 변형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강의는 실제 내신 기출문제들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예측 불일치 문제 모아서 풀어보는 내신 대비 강의입니다. 쌤이 링크 걸어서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해설을 듣고 채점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16강의 문제들이 좀 오랜만에 또 만나는 학생들도 있을 테니 주제를 한 번씩 잡으면서 문제에 대한 답을 알려주겠습니다. 16번에 2번이죠. 네. 이 문제는 이제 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말할 때 어떤 톤으로 이야기를 하는가에 따라서 다른 뉘앙스가 전달될 수 있다라는, 그래서 주제는 이제 어조의 역할 정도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톤의 중요성, 수학 시험으로 한정을 지으면 좀 아쉽고요. 이게 좀 아니지. 왜 목소리 톤이 어려운가 구분하기 아니고요. 톤의 변화가 수학 시험 결과에 따라 달라진다 아니고, 이 톤의 역할이다. 누군가의 감정을 드러내는 이거네요. 그다음 5번은 대화에서의 톤을 감지하는 것은 중요치 않다. 톤의 중요성을 얘기를 합니다. 2번은 16-3번의 변형 문제고요. 이걸 되게 재밌는 글이죠. 이제 신체 동작이 이 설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글이죠. 그래서 이 동작을 크게 끄덕이느냐 아니면은 가로로 이렇게 내젓느냐에 따라서 그 감정이 좀 달라진다. 그쵸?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헤드폰의 이점 아니고, 그다음에 부정적인 자극을 피하려는 경향 아니고요. 그다음에 어떤 물리적 움직임의 영향, 결정을 만드는데, 그쵸? 그러니까 이 신체의 어떤 움직임을 이제 physical movement라고 표현을 했네요. 그래서 4번에 헤드폰이 10대들에게 끼치는 영향 아니고요. 그다음에 뭐 음악을 듣는 내용 아니고 3번이 맞습니다. 그다음 16-4번입니다. 자, 이 글도 많이 변형이 돼서 나오는 글이고 자아상을 유지하려는 그 욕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완전한 자아상을 유지하려는 욕구, 요거를 이제 그래 주제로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를 그대로 요지로 쓴 게 있죠. 바로 3번이죠. 사람들은 자기 완전성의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16-1번은 이제 의사 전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글이고 굉장히 재밌죠, 이 글도. 그러니까 16강이 전반적으로 좀 재밌는 내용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명한 의사 전달, 이제 참담한 결과죠. 이 글에 따르면. 그래서 뭐 이건 이제 소설의 베이스이긴 하지만 좀 재밌죠. 또 외계인끼리 서로 소통이 안 되다가 외계인이랑 소통이 되고 나니까 전쟁이 일어났다. 뭐 그런 내용이고, 1번은 전쟁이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운명이다. 의사소통이 좀 나와야 되고, Babel fish가 우주 여행객들의 필수품이다. 이거는 그냥 뭐 소설 내용이니까. 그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소통이 아니었죠. 일반적으로 볼 수 있지만 여기서는 아니고, 그다음에 소통의 명확성이 오히려 저주일 수도 있다. 뭐 축복일 수도 있지만 4번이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의 요구 조건, 자동 번역에 4번이네요. 자, 5번은 이제 example 1번 문제고요. 이 마케팅에서 이제 특히 이제 아이들을 대상으로, 그래서 아이들이 마케팅에서 이 영향력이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글입니다. 자, 주제는 아이들 광고의 사회적 책임은 너무 진지하고, 2번은 즉각적 구매 행위 아이들 사이에 아니고요. 광고의 효과, 이 소비자 브랜드 관계 아니고, 그다음에 이렇게 찡찡댄다는 뜻이에요. nagging한다는 게 찡찡거리는 아이들을 훈육하는 방법 내용 아니고요. 그다음에 undeniable, 부인할 수 없다는 얘기죠. 영향력, 아이들의 그 집에 구매에 있어서 5번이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구매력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내용이니까요. 다음 마지막 이제 example 두 번째 문제에 대한 변형 문제고요. 이제 군중의 지혜, 집단지성이라고 하는 이 군중의 지혜가 어떤 좋지만은 않다. 긍정적 측면을 얘기를 하지만 메인은 부정적 측면을 이야기를 하는 글이거든요. 제목을 잡자면 왜 우리는 군중의 지혜가 필요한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그 다음에 집단지성이라는 것이 모든 판단의 원천이다. 아니고, 그 다음에 양극화의 효과 아니고, 그 다음에 좀 논란이 있는 측면, 군중의 지혜에 대한 이거네요. 그 다음 5번은 가능성, 혁명의 가능성 이런 거 아니고요. 4번. 7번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자, 한 바퀴 돌렸으니까 조금 속도 내서. 자, 이거는 이제 어떤 몸짓, 신체의 어떤 역할이죠. 결정에 있어서, 설득에 있어서. 그래서 1번이 맞겠죠. 신체적 움직임에 의해서 결정하는 게 바뀌니까. 자, 그 다음에 8번의 요지, 자아상 유지하고자 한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위협을 받으면 자아 완전성 회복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일치하는 겁니다. 9번에 일치하는 것은 1번은 더글라스 애덤즈가 이 과학 영화를 한 게 아니고요. 소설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우주여행객의 얼굴을 구별하는 방법이 나오진 않고, Babel fish가 생명체인데 언어를 바꿔줍니다. 말하는 사람의 언어를 청자의 것으로. 얘가 맞는 것 같죠? 자, Babel fish를 활용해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게 된 게 아니라 이해를 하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사람들의 개입이 전쟁을 끝낸 건 아닙니다. 3번이 맞습니다. 10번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거. 왜 회사들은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현혹하려는 트릭을 쓰는가? 그런 이제 아이들을 이제 꼬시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들이 이 광고를 더 어린 이 고객층에게 목표를 두는 이유 1번을 쓰는 게 맞겠죠. 다음에 5번처럼 뭐 아이들의 엄마를 이렇게 속이는 게 아닙니다. 그다음에 example 두 번째 문제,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여기 집단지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는 거니까 1번이 맞겠고요. 그다음에 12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3번이죠. 논쟁은 대학 등록금 인상에 반대하는 내용이 아니고 뭐 찬성하니 반대하느냐, 이게 논쟁거리 중에 하나였고요. 13번의 제목은 뭐가 좋을까? 집단지성에 대한 이야기고 군중심리. 그래서 많은, 자, 이게 아마 속담들이 많아서 2번을 고른 학생들도 있을 거라 봐요. 너무 많은 요리사가 어떻게 보면은 이 국을 망친다라는 거라서 2번이 나쁘지 않거든요. 1번은 많이 손이 있으면 일이 가벼워진다 이런 건데 아니죠. 예, 그 부정적으로 얘기한 게 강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3번은 어떤 한 사람이 뭔가를 뿌리면은 또 다른 사람은 거둔다. 뭐 이거 서로를 뭐 돕는다는 내용인데 아니고, 그다음에 5번에 모든 사람의 비즈니스는 누구의 비즈니스도 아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제 4번이 뭐냐면은 이게 군중이란 뜻이거든요. 몹이 이 군중 심리예요, 이게. 그래서 이 의사결정의 군중 심리에 대해서 얘기를 정확하게 했죠, 얘가. 그러니까 2번이 틀렸다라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완전히 틀렸다는 건 아닌데 초반에 긍정적인 얘기를 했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면 좀 더 포괄성을 갖고 있는 4번, 네, 부정과 긍정도 아닌 4번으로 가는 게 좀 더 적절해 보입니다. 좋은 문제고요. 14번의 요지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그 움직임에 대한 내용이고 그 움직임을 만드는 것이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네, 4번이 맞겠고요. 15번의 요지. 자, 집단 지성에 대한 내용이고 5번이 맞겠죠. 집단 토론을 통해 도출된 결론은 때때로 잘못된 방향으로 흐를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글이니까요. 자, 16번의 주제. 자, 이것도 이제 몸짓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고 신체 동작이 결국 설득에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니까요. 3번이 맞겠죠. 자, 17번 이 군중의 지혜가 부분적으로 이 사실에 의존하는데 모든 판단이 개별적이다라는 사실에 의존한다. 그러니까 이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이냐면 이 집단지성이라는 결국에는 이 그룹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의견이 있을 때 발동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를 정확하게 쓴 것이 3번입니다.
집단지성이라는 게 발생하는데 언제만? 이 그룹의 사람들이 각자의 판단이 있을 때만 이렇게 가져가는 게 맞겠고요. 자, 그 다음에 18번의 주제. 자, 신체 언어가 참 많이 나오죠, 그쵸? 네, 정답 5번이 맞아 보이네요. 어떻게 신체 움직임 사람의 마음에 특정한 논쟁에 대하여 영향을 끼치는가. 그죠? 그 다음에 19번의 요지. 자, 군중심리도 자주 나오고요. 뭐 개인의 편견 아니고, 그다음 군중심리의 평균 정확하지 않고요. 그다음 군중심리라는 것이 개인보다 낫다라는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 그들의 판단을 공유할 필요가 있다. 양극화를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과 함께한다는 것이 결국에는 양극화로 이끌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가져가는 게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그죠? 이 집단지성에 대해서 완전하게 마이너스하게 얘기하는 이제 부분이 4번, 이 5번만 드러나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5번으로 갈 수밖에 없겠습니다. 20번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네, 마찬가지로 4번이고요. 설득의 신체적 움직임의 영향. 21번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집단지성의 어떤 부정적인 면을 얘기하는 1번이 적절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22번 마지막 한 번 더. 이것도 이제 집단지성이고요. 군중들의 모든 판단이 개별적이다 아니고 사람들은 개인의 지혜를 사용하여 판단하겠지만 집단지성에 대해서 좀 더 네거티브한 것을 찾아야겠고, 그 다음에 군중의 지혜라는 게 전반적으로 어려운 사실에 의존한다 아니고요. 그 다음에 바람직한 결론은 집단지성으로부터 나온다 아니고, 사람들을 함께 할 때 그 군중심리라는 게, 군중지혜라는 것이 상당히 편견이 있는 결론으로 갈 수도 있다. 5번이네요. 자, 여기까지 뭐 단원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내용이 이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요. 주제열도 만만치 않습니다. 내용 정리 어려웠던 거 다시 꼭 하시고 어법의 서술형, 빈칸 추론 등 추가적으로 업로드하는 쌤 문제들 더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했고요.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